전북 김제시가 생명 존중 문화를 널리 알리는 자살 예방 홍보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자세한 소식 신서유 기자가 전합니다.
전북 김제보건소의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시민 참여형 자살 예방 홍보 캠페인을 2월 24일 김제시 버스터미널 앞에서 진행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정기적으로 매월 1회 홈플러스 김제점, 김제터미널, 시민운동장을 돌아가며 자살 예방 사업을 알리는 캠페인입니다.
오늘 진행되는 생명 그린라이트 자살 예방 홍보 캠페인은 생명 존중 문화 확산을 위해 계획된 사업으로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고 24시간 자살 예방 도움기관 정보를 안내하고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살 없는 안전한 김제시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자살 예방 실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는 희망의 문구 카드를 전달하여 생명 존중 문화를 홍보하고 매년 9월 10일에 있는 세계 자살 예방의 날에 대한 설명도 진행되며 24시간 열려있는 상담 전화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관의 정보를 안내합니다. 또한 이번 해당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 코로나19 안심 키트를 홍보 물품으로 지급했습니다. 매달 정기적으로 진행되는 생명 그린라이트 캠페인은 자살 예방 홍보와 코로나19로 증가하는 시민들의 우울감까지 감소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시민들은 생명의 중요성을 알게 되고 심리적 안정의 중요성 또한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복지TV 전북방송 신서유입니다.